뒤돌려치기나 제각 돌리기를 할 때 가장 먼저 확실하게 알아둬야 될 건 이 적구가 4쿠션의 코너 값에 있을 때입니다. 이 볼은 대부분 거의 놓치지 않고 특별하게 키스라든가 다른 상황에 변화가 없다고 하면 거의 득점에 실패하지 않는 그런 경우죠. 그래서 수구의 출발점이 어디에 있든 간에 4쿠션 지점의 코너 값을 알아둔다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는 겁니다. 그런데 대부분 초창기에는 회전을 다 주고 치는 형태를 가지고 기준점을 삼아서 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전을 주지 않고 칠 경우에는 굉장히 불안하고 어디로 쳐야 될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당구 수지를 올리려고 하면 뒤돌려치기든 제각 돌리기든 그 무엇이든 간에 회전을 완전히 주는 형태와 회전을 하나도 주지 않는 형태를 함께 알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당연히 더 나아가서는 one tip, two tip까지도 회전의 변화에 따라서 one 쿠션의 위치를 어떻게 변화시킬 건가 하는 것을 알아둬야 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키스, 같은 볼 배치에서도 키스를 빼는 방식의 두께를 알게 되는 거고요. 일적구와 수구의 변화를 얼마든지 원하는 방향으로 원하는 방식으로 유사하게 보낼 수 있다는 점에서 회전력의 변화에 따른 1쿠션 지점의 변화, 수구수별 위치에 따른 1쿠션 위치를 정확히 알아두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은 그래서 대부분 회전을 다 주고 치는 형태가 아니라 No English, 무회전 형태로 제각 돌리기 또는 뒤돌려치기 형태에서 4쿠션 코너에 있는 이적구를 맞추는 형태의 1쿠션 값을 오늘은 공유를 합니다. 이런 볼 배치에서 기본적으로 알아둬야 하는 것은 바로 3분의 2 시스템이라고 불리는 무회전 기준선입니다. 3분의 2 시스템이라고 하는 것은 이미 앞선 동영상에서 제가 자세히 올려드렸습니다만, 수구가 출발하는 곳으로부터 3쿠션 지점이 3분의 2 지점으로 돌아온다는 것이죠. 자, 예를 들면 수구가 4포인트에서 출발을 하고요. 1쿠션의 기준값은 똑같다고 했죠. 1쿠션의 장쿠션의 코너입니다. 코너를 향해서 No English 무회전을 보내게 되면 3분의 2 지점, 수구의 출발점 4포인트에서부터 3분의 2 지점이 되는 곳으로 수구가 돌아옵니다. 3분의 2라고 하면 정확히 말하면 0.66이죠. 그러니까 6, 4, 24, 6, 4, 24니까요. 26.4가 되는 지점으로 3쿠션이 돼서 돌아오는데 일반적으로 0.66이 아니라 편하게 계산하기 좋게 0.7로 곱하셔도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1쿠션의 변화값과 3쿠션의 변화값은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자, 예를 보겠습니다. 수구는 4포인트에서 출발을 하고요. 기준점인 1쿠션의 코너 포인트가 아닌 1포인트 위를, 즉 10 위를 치게 되면 1쿠션, 3쿠션은 어느 지점으로 오게 될까요? 1포인트를 올렸기 때문에 3포인트 지점은 1.5포인트가 기준점부터 내려갑니다. 즉 4포인트에서 돌아오는 3분의 2 지점은 26.4라고 했죠. 그런데 이제 0.7로 그냥 계산해서 28이라고 했을 때 대략 15 아래인 28에 15를 빼면 13 지점이 되겠죠. 13 지점에 3쿠션 지점이 형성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3쿠션 이동값의 3분의 2만큼 1쿠션을 변화시켜주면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3쿠션 값을 변화시키려고 하면 3쿠션 값의 변화의 3분의 2 지점이 해당되는 것을 1쿠션을 변화시키면 된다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또 다른 예를 한번 봐볼까요? 지금 헷갈리실지 모르니까요. 수구의 출발은 3포인트에 있습니다. 적구는 현재 코너를 돌아 나온 각에 있죠. 따라서 무회전, No English로는 1쿠션이 1.5포인트, 수구의 절반 지점에 해당되는 것을 바라보고 수구를 부드럽게 중상단 당점을 두고 보내면 이처럼 득점이 되는 거죠. 그런데 3쿠션 지점이 코너각에서 5 정도, 1포인트 10으로 했을 때 절반 정도 올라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동한 지점이 5이기 때문에 이 5의 3분의 2에 해당하는 1쿠션 지점을 낮춰서 보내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1.5에서 대략, 즉 15에서 3.5 정도가 내려간 11.5, 대략 11에서 12 사이를 바라보고 중상단 당점에 무회전으로 보내주게 되면 이처럼 득점이 되는 겁니다. 자, 이와 같은 원리를 가지고 이제 뒤돌려치기 또는 제각 돌리기를 결정을 하면 되는 건데요. 볼이 섰을 때마다 물론 정확하게 이 계산법을 가지고 계산을 해서 하면 좋긴 합니다. 그럼 더 정확해지는 거죠. 그런데 그걸 일일이 계산해서 한다는 게 머리가 아프죠. <laughs> 그래서 아주 단순화시켜서 코너로 향하는 값을 대략적으로 외워서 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제가 쳐본 결과 그렇습니다. 그래서 3포인트 이하인 경우에는 No English로 코너가 나오기가 어렵겠죠. 따라서 이제 무회전으로 1쿠션을 맞고 2쿠션, 3쿠션 이후에 코너 값으로 가려고 하면 4포인트부터 수구 4포인트, 장축의 4포인트부터 형성이 되는데요. 4포인트부터 4, 5, 6, 7, 8 그리고 단축의 1포인트, 2포인트, 3포인트, 즉 단축의 경우는 5.5 60, 70, 90에 해당될 경우에 1쿠션의 변화를 수치로 나타내면 이렇게 됩니다. 4포인트의 경우는 2입니다. 이 1쿠션이. 5포인트는 6이고요. 6포인트는 15, 7포인트는 20이고요. 8포인트는 35, 단축의 1포인트, 즉 5.5 60인 경우에는 45, 1쿠션 지점이 45입니다. 이때 45라고 하는 것은 4.5포인트를 말하는 겁니다. 수구수 5.5 70에 해당되는 단축 2포인트 경우는 5.5포인트, 즉 55를 향해서 가면 되고요. 수구수 90에 해당되는 5.5 90에 해당되는 단축 3포인트의 경우에는 6.5포인트의 볼을 No English로 보내게 되면 1쿠션, 2쿠션 이후에 3쿠션 지점이 코너 값으로 형성이 됩니다. 이때 이제 조심해야 될 것은 5.5 90에 해당되는 지점인데요. 이 경우에 1쿠션을 부드럽게 보낼 경우에는 3 정도를 짧게 쳐주셔야 됩니다. 즉 65가 아니라 68 정도로 1쿠션 지점을 더 올려쳐야 되는 거고요. 65의 수치로 치게 되면 1쿠션을 약간 부딪힘을 줘야 됩니다. 제가 이제 68로 하지 않은 이유는 여러분들이 No English의 수치를 외울 때 더 쉽게 외우도록 이렇게 수치를 부여해 놨습니다. 그래서 5.5 수구수 90에 해당되는 단축의 3포인트의 경우는 약간의 수구를 1쿠션에 부딪힘을 줘야 된다는 거고요. 부드럽게 치려면 3 정도 위인 68, 6.8포인트 지점을 그렇게 보내면 된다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특히 수구수 70, 80, 90의 경우에 있는 경우 5.5 단축의 2포인트 이상에 있는 경우에 1쿠션, 2쿠션, 3쿠션이 어디에 맞고 코너에 오는지를 잘 보셔야 됩니다. 3쿠션 지점이 장축의 1포인트 이내에 형성해서 내려온다는 사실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지금 큐로 연결을 해놨는데요. 각 자체가 굉장히 느슨하게 오는 형태입니다. 회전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넓게 보고 칠 수 있다는 점이 매우 매우 유용합니다. 여기서 이제 회전을 주고 치는 것과 그렇다면 No English 무회전의 경우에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대표적인 것은 지금 큐로 표시해 놨듯이 같은 볼 배치에서 1쿠션의 지점이 달라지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수구의 회전을 더 주느냐 덜 주느냐에 따라서 일적구의 두께를 더 가느냐 덜 가느냐가 결정이 된다는 거고요. 그렇게 되면 일적구의 움직임 자체가 완전히 다르게 보낼 수 있습니다. 키스 뺄 수 있겠죠? 다음에 포지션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볼을 좀 더 부드럽게 칠 수 있고 약간 배팅을 넣어서 칠 수 있고 선택하기 나름인 거죠. 그래서 이와 같은 원리를 알고 치면 정말로 볼이 좋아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물론 정밀하게 볼을 쳐서 보내면 좋겠지만 이적구가 쟁반 형태로 코너에 있을 때는 얼마든지 약간의 오차도 득점이 가능하다는 점에서는 이와 같은 no English 선에 따른 궤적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회전을 많이 주는 방식 one tip, two tip과 병행해서 연습을 하게 되고요. 연습을 하게 되면 아주 다양한 방식의 득점이 가능해지고 볼의 궤적 자체를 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볼 퍼스트 형태에서 제각 돌리기나 뒤돌려치기 형태에서도 아주 회전을 적게 주는 방식을 칠 때 응용을 하기에 매우 좋습니다. 회전을 완전히 다 주고 치는 방식만으로는 볼을 보내는 한계치가 있기 때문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무회전선까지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무회전선을 모두 다 알면 좋겠지만 일단 코너 값의 무회전 기준선을 가지고 연습을 하시고 그 다음에 확장해 나가시면 좋습니다. 연습 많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3쿠션은 즐겁습니다. AHA 3쿠션입니다.